오늘의 이 말씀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면서 그 인구조사를 인한 죄 때문에 백성들이 죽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다윗이 자기가 지은 죄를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번제함으로 그리고 화목제를 드림으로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그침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에서 보면 다윗이 왜 인구조사를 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근데 1절의 말씀 보면 특이한 말씀이 있죠. 무슨 말씀입니까? 사단이 다윗을 충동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충동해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게 하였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누구의 말에 누구의 속임에 지금 넘어가고 있죠? 사단의 속임이었습니다. 사단이 다윗의 마음을 부추겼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부추겨서 그로 하여금 모든 이스라엘 나라의 인구를 조사하게 한 거지요. 그래서 다윗은 이 사단의 충동되는 마음, 그 마음에 의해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 나라의 모든 사람의 인구를 조사하게 한 것입니다. 그럼 왜 다윗이 이 인구 조사를 하게 하였을까요? 보면은 이 사단이 그의 마음을 부추긴 것은 아마 다윗이 이젠 암몬이나 그 주위의 모든 지역을 다 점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당시에 패권은 이 다윗에게 있었단 말입니다. 감히 다윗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고 성경 말씀에도 우리가 볼 수 있었지만 다윗의 그 용사들이 얼마나 강합니까? 한 사람이 800명을 죽이고 300명을 죽이고 이 사자들을 손으로 찢어 죽이는 그런 용맹한 장수예요. 그런 장수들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막강한 이 장수들과 싸움을 나갔다면 지지 아니하는 그들을 보고 감히 그 주위에서 도전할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이제 이 정복사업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12지파의 땅들을 다 회복하고 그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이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함과 하나님의 영광의 복을 누리고 있음을 이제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기회에 바로 우리 사탄이 그 다윗의 마음을 주장해서 정말 그렇다면 내가 통치하는 이 나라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가, 또 얼마나 편안하게 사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그 사단에 바로 너는 이렇게 위대한 자다, 너는 이렇게 힘 있는 자다, 너는 이렇게 큰 나라를 이룬 거야, 너는 하나님 뜻을 완성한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속삭임에 의해서 인구조사가 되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인구를 조사해 보니까 베냐민과 이제 레위 사람을 제외한 그 이스라엘 나라 10지파 사람들 인구를 따져보니 110만 명이고, 그리고 유다 지파가 47만 명이라고 하는 이 숫자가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죠? 다 전쟁에 나가 싸움할 수 있는 용사들이라는 겁니다. 일할 수 있는 젊은 세대라는 거지. 그러니까 다윗이 그 인구조사를 하고 나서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무엇을 깨달았느냐? 야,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와 힘으로 그리고 전장에서 이렇게 승리해서 인구조사하면 자기가 그래도 이만큼 많은 사람의 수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이 자부심이 아마 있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다윗이 그것을 놓고 다윗이 후회했던 것 같습니다. 아, 내가 인구조사한 것이 잘못되었구나. 내가 이 인구조사한 것이 하나님 마음에 거슬린 일이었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장정만 한 200만 명, 160만 명, 한 200만 명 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인구가 얼마 되죠? 한 500만 명, 한 정도 되겠죠. 이 500만 명의 인구예요. 그럼 당시에요, 다윗 시대에 500만 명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는요, 대단한 인구입니다. 참 큰 인구입니다. 그죠? 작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 작은 숫자가 아닌 이 수를 가지고 있으니 다윗도 뿌듯했겠지요. 근데 다윗은 뒤돌아보면 그 많은 인구가 자기와 함께 싸움에 나가 전장이었던 사람들이 그 인구들이 아니었던 거지요. 그죠? 보면은 요압이 나가서 암몬과 싸움에도 그 많은 사람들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다 누가 하나님이 그를 이기게 하시는 이김을 줬기 때문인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후회했던 거지요. 후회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 다윗이 인구조사하고 사단의 그 마음을 충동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지켜보시잖아요. 다윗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시거든요. 우리 하나님 절대로 강압적으로 하지 않아요. 우리 인간의 모든 삶을 우리 하나님은 존중하셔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한 형상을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하는 모든 결정권을 인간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만약에 그 일을 행했을 때 막을 수도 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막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버려 두는 거예요. 왜? 누구의 말을 더 듣는가? 그 선택권은 나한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비로소 회개하고 뉘우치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이 갓선자를 통해서 말합니다. 3년 기근을 주든지 3개월 동안 적군에 의해 쫓겨다니든지 아니면 3일 동안 이제 이 땅에 전염병이 들든지. 그러니까 다윗은 무엇을 선택합니까? 나는 사람에게 쫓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벌을 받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전염병으로 내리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전염병으로 사람을 쳤더니 야, 7만 명이라는 사람이 죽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자기 백성들을 죽어가는 모습에 너무나 마음이 아팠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본문의 말씀 누우셨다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비를 베푸셨다는 말씀이지. 그래서 오르난이라고 하는 이 타작마당에서 이 천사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제 전염병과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징치하는 일을 행하는데 하나님 거기서 머물게 하신 거예요. 이것을 이제 다윗이 이 천사가 오르난 타작마당에 있는 것을 보고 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제사를 드립니다. 이 오르난 타작마당이 어디라 그랬습니까? 여부스 사람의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 그랬어요. 이곳이 바로 어디냐면 지금 예루살렘입니다. 지금 예루살렘, 앞으로 이 오르난 타작마당이 바로 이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는 그곳이에요. 그곳에 다시 가서 오르난 타작마당 그 아들들과 함께 숨어있는 그 사람에게 그 땅을 삽니다. 금 600세겔에 그 땅을 다 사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이제 이 재앙이 끝나게 되는 것이지. 오늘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요, 참, 그렇잖아요. 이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어요. 이 다윗이 지금 내 백성의 인구 조사하는 것이 그렇게 큰 죄는 될 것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다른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다른 사람이 만약에 자기 나라를 그렇게 인구를 조사했다고 하면 이 사람들은 벌받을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오늘 자기가 그 인구조사한 그것이 죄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더욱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누구의 말을 들었어요? 사단이 그 마음에 충동하는 것. 다시 말하면 오늘 사단이 그 마음속에 이 일을 이룰 때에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지금 누구와의 관계가 끊어진 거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곳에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와 함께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다윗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제 징벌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지면 가만두시지 않잖아요. 조그만 죄를 져도 하나님께서 징벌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그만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셔요. 근데 일반 세상 다른 사람들은요, 벌을 받질 않아요. 우리와 같은 죄를 져도 그들은 벌을 받질 않아요.
그 참 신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어떻게 보면 우리를 억압하는, 자기의 백성들을 못 살게 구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돼요. 그렇잖아요. 다른 신들은요, 자기들 잘해주고 좀 죄를 줘도 오히려 죄를 짓는 것을 그들은 즐거워하잖아요. 죄를 짓는 것을 오히려 묵인하잖아요. 포악하게 하는 거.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 어제 암몬의 사람들이 얘기했지만 암몬의 신들이 밀곰 아닙니까? 사람을 죽여 제사하는 그 사람들 아닙니까? 그걸 보세요. 얼마나 잘 됩니까? 괜찮잖아요. 그 이방신들은요, 악한 짓 하고 잘못한 짓 해도 그렇게 벌을 내리는 일이 없어요. 근데 우리 이스라엘 나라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이 조그만 잘못, 백성들의 허물, 더욱이 왕이 허물을 되면요, 하나님께서 그냥 종으로 팔고 사람들에게 모욕을 줘요. 어떻게 모욕당하는 거잖아요. 다른 데는 괜찮은데 이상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나님을 등지면 곧바로 그보다 더 못한 자들, 연약한 자들, 그 전에 우습게 보던 자들이 멸시하고 조롱해요. 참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 믿는 사람을 이렇게 그냥 누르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보세요. 이게 무엇이냐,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 그랬어요? 그분은 의로우신 분이라 그랬어요. 그분이 거룩한 분이라 그랬어요. 깨끗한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있으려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의로운 사람이 되고 깨끗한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럼 의롭고 깨끗한 얘기는 누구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사단의 말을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우리 모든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단의 말이라 하나님 말을 들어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을 따라야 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 가운데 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조금만 죄를 져도 금방, 금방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뭔가의 액션이 취해진다 하는 얘기는 하나님이 나를 그만큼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랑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걸 느끼시나요? 내 마음에 악화 불의를 저질렀을 때 나의 일상생활에 뭔가가 잘못되는 거, 뭔가가 이 부조화를 느끼는 거, 여러분 그런 거 여러분 경험하십니까? 저는 그걸요 많이 경험해요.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소홀해지고 내 마음에 어떤 분노나 악이 나타나면요, 어이구 희한할 정도의 일들이 턱턱 터져요.
어? 턱턱 터집니다. 희한해요. 그러니까 어떨 땐 두려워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 알려주시는 거예요. 내가 그런 마음을 품었다는 거, 그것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그럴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참 외부적으로 즉각 즉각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복된 것 아닙니까? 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품속에 우리를 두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이 교제가 끊어지지 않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주고 있는 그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은혜를 우리 성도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성도들이 어떨 때는 이런 하나님의 사인과 그걸 보면서요, 우리가 무시할 때가 많이 있어요. 무시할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우리에게 맞지 않는 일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통당하는 거고요. 이런 일이 계속되다 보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하나님의 음성에서, 하나님의 그 사인에서 점점 멀어져 가는 거예요. 그럼 멀어져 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나는 아무리 죄를 져도 하나님께서 어떤 그 액션이나 이런 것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이 사람들은 죄를 짓기에 담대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거리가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그 멀어지면 어떤 사람이 됩니까? 그럼 우리 구원의 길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라. 그 얘기가 뭔지 아십니까? 내가 죄를 많이 지고 악한 일을 했는데도 하나님이 나를 본척만 척한다. 나에게 어떤 사인이 없다. 어떤 그런 징조들이 안 나타난다. 그러면 이거는 버리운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버리운 자가 되느냐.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멀어져 있느냐. 그거를 보는 거예요. 다윗은 보세요. 조금만 잘못해서도 금방 나타나잖아요. 아, 그잖아. 우리의 아내 뺏은 거요. 왕의 권한이 아닙니까? 뺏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안 되잖아, 하나님 앞에는. 벌을 받잖아요. 징계를 당하잖아요. 모든 사람에게 창피를 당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요. 너는 어떤 사람이냐? 너는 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너는 구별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나님 의를 나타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팔복 중에서도 팔복을 말씀하시고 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드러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벗어나면 그런 사인이 우리에게 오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오지 않으면 너는 사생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버리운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윗이 이와 같은 조그마한 범죄, 대수롭지 않는 일, 그리고 사단의 충동으로 일한 것들은 하나님 벌을 내리셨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한다는, 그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는, 하나님께서 간절한 사랑으로 우리를 구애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범죄함으로 어떤 현상이 일어났다. 그럴 땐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다윗은 보세요. 얼마나 이 일에 감사했습니까? 뉘우치고 난 다음에 감사했습니까? 그리고 보세요. 이 다윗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 자기의 징치해준 오르난의 타작마당, 그 단에서요, 이제 날마다 번제를 드리고요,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려요. 이후에 여기 성경 말씀이 그랬잖아요. 기브에는 뭐가 있습니까? 거 보니까 모세 때 만든 성막과 그리고 번제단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성막과 번제단에 가서 번제를 드렸는데 이제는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다윗은요, 거기서 하나님께 번제하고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감사한 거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과 등지는 걸 그렇게 하나님께서 슬퍼하셨다는 것, 하나님 나를 그만큼 사랑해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 여기에 번제를 드리고요, 이곳에다가 바로 솔로몬이에게 성전을 짓게 만드는, 성전을 짓게 만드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지 않은 그 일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 거예요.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사랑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마음처럼 항상 우리를 돌아보고, 또 내가 범죄하고 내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 날마다 사인을 주고 시그널을 줘서 나로 하여금 자꾸 돌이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께 자꾸 벌 내리면 내가 어떻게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다윗처럼요, 감격해요. 아, 하나님 내가 이 일을 주셨구나. 근데 이 감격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여러분 이제는 세상 사람이 돼요. 왜냐하면 싫어지잖아요. 아, 왜 나만 갖고 그래요? 왜 나만 갖고 그래요? 그런다고요. 이거 뭐죠? 나만 갖고 한다고 하는 이 얘기가 바로 사단이 조장하는 일이거든요. 왜요? 우리를 기뻐해야 될 이유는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를 그렇게 의 가운데 나를 깨끗하게 지키려고 주님이 나를 내가 잘못할 때마다 이런 일을 행하시는군요. 감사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 마음이에요. 죄가 들어오는 길들이 자꾸 막아지잖아요. 막아지면 나는 어떤 사람이 돼요? 하나님 안에, 내가 그 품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일상생활에 한번 여러분 삶을 지켜보시고, 행여나 내가 악한 마음, 나쁜 마음, 이런 마음이 품어졌을 때 내게 어떤 현상이 나타나 자세히 살펴보세요. 아, 그런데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럼 그때 찬양하십시오.
회개할 뿐만 아니라 찬양하면 우리 하나님이 그 손에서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성령님 나를 날마다 날마다 은혜 가운데, 진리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의 가운데, 하나님 생명 가운데 보존시켜주는 은혜를 얻습니다. 이 은혜를 다 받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자꾸만 죄를 졌을 때 징계하는 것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리 복 있는 사람이, 이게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영생의 사람이, 이 구원의 사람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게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때로는 저 사람은 괜찮은데 왜 나만은 갖고 그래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나를 특별하게 사랑해 주신 특별한 사랑 속에 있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오늘 내가 잘못한 일이 있는데 나에게 아무런 사인이 없다. 그럼 회개하시고 기도하세요. 내가 악한 마음 품었는데 내가 손이 잠깐 찌릿한다든지 아니면 어디가 다리 굽치다든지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으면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서 그런 일이 나타나면 하나님, 내가 의에 거하지 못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나는 항상 주님 품 안에 있기 원합니다. 라고 오늘 기도하십시다. 다윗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마음이 정말로 합한 하나님 떠나가지 않는 사람 된 것처럼, 하나님, 나는 나의 삶 속에 하나님 정말 떠나가지 마시고 불의와 악이 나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성령님 나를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안에, 그리고 하나님 보호 속에, 하나님 인도 속에 나의 삶을 걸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우리 미국과 대한민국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의에 거하여 죄는 떠나가고 하나님 의만 세워지는 그런 백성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